안녕하세요. 상용차 전문기업 오토지엘입니다. 오토지엘 이번 영상은 더 뉴 봉고쓰리 특장차 엘피아이 이 점 오 덤프트럭 일 톤 사륜 일반형 킹캡 장축 지엘 전동 유압식 수동 차량입니다. 저희 오토지엘가 십 년 이상 거래하시고 도와주시는 법인회사 대표님이 계시는데요. 그 대표님께서 이번엔 캠핑 리조트 사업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캠핑 리조트 사업에서는 이 장작 나르는 것이 빠질 수 없죠. 캠핑장에서 손님들이 힐링하시기엔 이 불멍만한 것도 없는데요. 이 덤프트럭은 리조트를 유지 보수해 주는데 용이할 뿐 아니라 장작을 나르는 것에도 아주 제격이죠. 저희 고객님은 현대캐피탈 법인 할부를 이용하셨는데요. 마침 봉고쓰리 이십사 년형 재고 차량이 있어서 저희 고객님은 계약과 동시에 바로 출고를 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기준 봉고쓰리 납기 알아볼까요? 봉고쓰리 일반 사양일 경우 납기는 이에서 삼 주입니다. 그러나 주력 선호 사양은 재고가 많이 있으므로 즉시 출고도 가능합니다. 만약 일 톤 더블캡 자동 같은 생산 제약 사양의 경우 납기는 삼에서 사 주고요. 저희 고객님의 차같이 엘피지 특장차 일반 차량일 경우엔 납기는 삼에서 사 주입니다. 이것 또한 주력 선호 사양은 재고가 많이 있으므로 저희 고객님처럼 즉시 출고도 가능하십니다. 엘피지 특장차 미닫이 탑차일 경우에는 납기는 육에서 팔 주 걸립니다. 만약 봉고쓰리 전기차를 하신다면 전사양 재고가 많이 있습니다. 혹 전기차 특장차의 경우 재고가 없는 사양은 사에서 육 주 소요됩니다. 더 뉴 봉고쓰리 특장차 덤프트럭 엘피아이 이 점 오 일 톤 사륜 일반형 킹캡 장축 지엘 전동 유압식 수동 차량. 이 차량의 기본 가격은 이천팔백삼십육만 원이고요. 저희 고객님은 여기서 재고차 할인 오십만 원 받으셔서 총 차량 가액은 이천칠백팔십육만 원이었습니다. 이 차량은 전동 유압식 차량인데요. 전동 유압식 차량은 배터리를 이용한 덤핑 시스템을 말합니다. 참고로 전동 유압식이 아닌 일반 덤프트럭은 이 차량보다 이십일만 원 더 저렴합니다. 덤프트럭 이용하시는 분들 적재함 치수 궁금하시죠? 장 이천사백 밀리미터, 폭 천육백 밀리미터, 고 이백 밀리미터입니다.
참고로 덤프트럭은 사륜만 나옵니다. 이륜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덤프트럭의 공구함도 있습니다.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갑니다. 이 기어 보이시나요? 덤프트럭은 자동 차량 없고 이렇게 수동 차량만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은 있지만 내비게이션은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덤프 스위치 up, down 버튼 있고요. 핸들 따뜻해지는 핸들 열선 기능, 엉따, 시트 따뜻해지는 운전석 열선 기능, 엉덩이 시원해지는 운전석 통풍 시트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접이 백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시트 뒷공간 보고 계십니다. 덤프트럭은 킹캡이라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만약 일반 캡으로 만들었다면 저런 공간이 없어서 시트를 구십 도로 하고 다니셔야 해서 불편했겠지만 덤프트럭은 킹캡만 나와서 시트를 이렇게 조금이라도 뒤로 젖힐 수 있어 편리합니다. 저희 오토지엘은 상용차 전문기업입니다. 상용차에 관한 궁금한 점, 차량 구매 방법, 할부 금리는 과연 몇 퍼센트나 되는지, 가장 저렴한 금리는 과연 어떻게 이용하는지 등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오토지엘로 문의주세요. 공일공 사이이칠칠 구공사이, 공일공 사이이칠칠 구공사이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